안녕하세요, 스터디원 여러분. Basic Grammar in Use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Unit fifteen, I used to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교재 삼십 페이지입니다. 네, 준비되셨으면 시작할게요. A번입니다. A번을 보면 몇 년 전에 데이브하고 현재의 데이브 그림이 두 개 나와 있습니다. 먼저 몇 년 전에 데이브를 보도록 할게요. 당시에 데이브는 공장에서 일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I work in a factory. 나는 공장에서 일합니다. 그런데 현재의 데이브는 이렇게 말해요. 아, 공장에서 더 이상 일하지 않고 그림을 보니까 슈퍼마켓에 있네요. I work in a supermarket. I used to work in a factory. 나는 슈퍼마켓에서 일합니다. 나는 공장에서 일했었어요. 일하곤 했었어요. 즉, 지금은 더 이상 공장에서 일을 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과거에 했던 것을 현재는 하지 않을 때 used to를 사용합니다. Dave used to work in a factory. Now he works in a supermarket. 데이브는 공장에서 일을 하곤 했습니다. 지금 그는 슈퍼마켓에서 일합니다. B번입니다. Used to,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이죠. 문장 속에서는 I used to work, she used to have, they used to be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고요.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I was a child, I used to like chocolate. 내가 어렸을 때요, 나는 초콜릿을 좋아하곤 했었습니다. 그럼 현재는 어떤가요? 현재는 좋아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I used to read a lot of books, but I don't read much these days. 나는 많은 책을 읽곤 했었는데요. 하지만 요즘은 많이 읽지 않습니다. Liz has short hair now, but it used to be very long. 리즈는 지금 짧은 머리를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매우 길곤 했었습니다. 네, 그 머리를 말하고 있죠. 머리가 길었었는데 지금은 짧다 말하고 있습니다. They used to live on the same street as us, so we used to see them a lot. 그들은 우리와 같은 거리에 살곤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들을 자주 봤었어요. But we don't see them very often these days. 하지만 요즘은 우리는 그들을 자주 보지 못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더 이상 같은 거리에 살고 있지 않다. 그래서 자주 보지 않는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Helen used to have a piano, but she sold it a few years ago. 헬렌은 피아노를 가지고 있었어요. 예전에요. 하지만 그녀는 그것을 몇 년 전에 팔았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Used to를 부정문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I didn't use to가 되겠고요. 네, 문장을 만들어 보면 When I was a child, 내가 어렸을 때 I didn't use to like tomatoes. 나는 토마토를 좋아하지 않곤 했었어요. 그러면 지금은? 네, 좋아한다 라는 뜻이 되겠네요. 의문문으로도 만들어 볼게요. Did you used to? Where did you used to live before you came here? 당신은 어디에 살곤 했었나요? 당신이 여기에 오기 전에는요. 네, 여기로 이사 오기 전에는 어디에서 살곤 했었느냐? 그렇게 물어보고 있습니다. C번입니다. Used to는 과거의 일에 대해서만 쓴다. 네, 현재형으로 I used to 라고는 쓸 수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문장을 보면요. I used to play tennis. 나는 테니스를 치곤 했었어요. These days, I play golf. 요즘에는 나는 골프를 칩니다. 네, I used to play golf는 틀렸다 나와 있죠. 어, 현재 골프를 친다 할 때는 그냥 These days I play golf 이렇게 말해주면 됩니다. We usually get up early. 우리는 보통 일찍 일어납니다. 네, 이 문장이 맞죠? We used to get up early 이렇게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Unit fifteen, I used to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연습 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공부해 주신 스터디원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그럼 see you next time.